구십육 세 되셨네요. 두 분이 아주 친구신데 이렇게 졸업을 같이 하게 되셨어요. 감사하고 축하한다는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어떨까요? 네. 또 여러분을 함께 또 축하해 주시기로 오셨네요. 우리 이광남 우리 음, 어르신 회장님 오셨고요. 우리 박영배 우리 주민자치회장님, 우리 이상우 우리 그 어르신 회장님 또 오셨고요. 아, 우리 또 어, 김준수 의장단 단장님, 그 다음에 또 박복덕 우리 예, 그저 회장님, 예, 그 다음에 에, 아유, 예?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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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예. <laughs> 우리 저, 그 체육회, 체육회 회장님 지금 맡고 계시죠. 예. 아, 이렇게 저도 깜빡깜빡 할 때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, 감사하고요. 어, 오늘 또 어, 여러분도 졸업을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해 주신 선생님이 또 어, 계시죠. 열 분이 계시던데 보니까 우미숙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? 아, 우미숙 선생님? 예. 우리 신은주 선생님, 우리 윤호경 선생님, 예. 또 우리 이금순 선생님, 예. 그다음에 예, 또 이명진 선생님, 예, 이명진 선생님. 그다음에 또 예, 이, 김영희, 김영희 선생님, 예, 또 어, 김영란 선생님, 예, 또 배종수 선생님, 김요애, 김요애 선생님, 아, 이렇게 오셨어요. 우리 선생님들 안 계셨으면 졸업 못하죠. 어, 이렇게 에, 또 우리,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지도해 주신 선생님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아, 무엇보다도 오늘 졸업하신 우리 어머님들 어, 모두 어, 승리하셨습니다. 아, 진심으로 여러분에게 아, 감사하고 또 고맙고 또 축하한다는 박수 한번 여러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인생 살다 보면 금방 구십이 되고 백짜리 되고 그러신다고 그래요. 어, 나도 젊을 때가 있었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늘 하시면서 어, 지금 아마 공부도 하셨고 또 열심히 하셨을 겁니다. 또 공부하시는 동안에 나이를 잊으셨죠. 어, 내가 몇 살이라는 것을 잊으시고 또 거기에 아주 열정적으로 빠지셔서 재밌게 하다 보니까 한 십 년은 더 젊어지신 겁니다. 아, 십 년 더 젊. 그래서 제가 아, 제일 먼저 시장이 되고 우리 어르신 회관으로 바꿨어요. 노인회관을.
왜 나이도 드는 것도 서러운데 왜 자꾸 노인이라고 그러냐. 어, 어르신이라고 하자. 그래서 어르신 회관으로 바꿨어요. 그 다음에 한글 대학을 이왕이면 우리가 행복해야 되니까 뭐 저 한글이라고 하는 그 표현을 쓰지 말자. 그래서 행복대학으로 이렇게 바꿨습니다. 행복대학으로 바꾸니까 좋지요. 어, 그래서 어, 꼭 한글만 이렇게 몰라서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뭐 디지털이라든가 여러 지금 많이 배우셨죠? 많은 것들을. 여러분, 우리 어머니들께서 배우신 걸 이 젊은 사람들도 몰라요. 저도 다 몰라요. 어, 근데 여러분은, 우리 어르신들은 지금 졸업하시면서 그걸 다 배우셨어요. 뭐 키오스크 뭐 그런 것도 다 배웠죠. 어, 그 다음에 우리 손자하고 저기 저 핸드폰으로 동영상 하는 것도 다 배우셨대요? 동영상, 이 저기 저 말 주고받는 것도 어, 그렇게 다 받으, 예, 받- 배우셨죠. 바로 그게 이 새로운 세상에 적응하면서 사시는 거잖아요. 세상은 가장 강한 사람이 누구냐? 힘이 센 사람도, 많이 배운 사람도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이 환경에 적응해 살아남은 사람들, 그 사람들이 바로 가장 센 사람이다. 우리 어머님들 지금까지 다 구십, 팔십 다 되실 때까지 잘 건강도 지키면서 이렇게 살아오셨잖아요. 바로 여러분들이 제일 센 분들이에요. 저 열심히 사셨기 때문에 제일 강한 분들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앞으로도 어, 또 백 살까지 사시려면 앞으로 십 년, 이십 년 이렇게 더 남으셨죠. 그 남은 기간도 지금처럼 열정적으로 어, 그렇게 사신다면 병 없이 아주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인간의 수명은 백이십오 세까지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세계상에서 가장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이 저 프랑스의 여성분이 계신데 백십육 세 되셨어요. 지금 살아계세요. 예. 구약성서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분은 백십 세까지 살았어요. 백십 세. 욥이라고 하는 분은 백사십 세까지 살았어요. 모세는 백이십 세까지 살았습니다. 여기 백이십 세 아직 멀었습니다. <laughs> 어머니, 이남구 어머니 아직 멀으셨어요. <laughs> 예? 백이십 세까지 사시려면, 그죠? 우리 박환길 어머니, 예, 백이십 세 되시려면 아직 멀었어요.
그런 말씀 하시지 마세요.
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넉넉하게 어, 목표를 정해서 내가 여기까지는 꼭 살아야겠다. 근데 거기까지 사시려면 이렇게 열심히 공부도 하고 또 열심히 움직이고 또 혼밥하시지 말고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만나서 이제 전화 다 하시잖아요. 전화 와서 야 우리 밥 먹자 이렇게 해서 만나서 같이 밥 먹고, 어, 또 손자 자주 오라고 그래서 손자 또 손녀, 어, 자주 보고, 어, 아들 딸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하는 것이 아주 인생을 아름답게 또 건강하게 오래 사는 하나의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하시고 이제, 어, 졸업을 했지만 졸업은 또 끝이 아니죠. 또 새로운 시작이죠. 어, 그러니까, 아, 이제 그동안에 배운 것을 더 떠나서 또 차원 높은 것을 뭘 배울까 이렇게 생각하시고, 이제 우리 어르신회관에 안 나가시면 안 돼요. 우리 한글대 선생, 우리 저, 우리 행복대학 선생님들 또 계실 때 다 나가셔서 이제 그동안에 배운 거 말고 또 다른 것도 또 배워드릴 거예요. 그렇게 배우셔서 늘 배운다고 하는 것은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이니까 여기서 이제 배웠다고 해서 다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. 무궁무진하게 계속 배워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목표를 정해서 다음에는 뭘 할까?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잘 또, 어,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평생 공부하는 겁니다. 그래서 평생 대학이라고도 하고 평생 교육원이라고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공부는 끝이 없습니다. 그래도 다 결국 못 다 합니다. 저희들 마찬가지입니다. 저희들도 계속 공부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저희들도 제가 이제 육십이 저도 넘었어요, 어머니. 마흔여덟 살에 제가 시장이 돼서 좀 논산을 좀 발전시켜야겠다고 왔는데 예순 중반 다 돼서 시장 됐어요, 어머니. 예. 이게 세상이라는 게 그렇게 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나이에 크게 연연하지 말고 지금 사는 것 얼마나 내가 기쁘게 남을 배려하고 생각하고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것이냐. 이 아름다움을 마음을 먹는 것, 그것이 곧 장수하는 비결이기도 합니다. 어. 어, 남을 미워하려면 우선 나부터 마음이 아파야죠. 어, 그래서 남을 미워하지 않고 남을 배려하고 또 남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늘 그렇게 마음을 갖게 된다면, 음, 나 자신도 굉장히 유쾌한 삶을 사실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바로 건강의 비결이 되고 하루하루 아름다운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어머님들 이렇게 쭉 성함을 보니까 어, 각각 다 이렇게, 그전에는 다 아버님이 다 정해주셨을 거예요. 다 이렇게 보니까 다 어머님들은 뭐 남자 이름도 있고 뭐 그냥 막 그러잖아. <laughs> 그, 그전에는 다 그렇게, 예, 다 사셨죠. 이진구 어머님은 그 남자 어머니, 남자 이름이에요, 어머니. <laughs> 그래도 좋아요. 아, 참 너무, 어, 감사하고. 근데 여러분, 논산 시장이 누구요? 이름이 누구요? 누가 또 금방에 얘기했구만. 예? 예? 어디? 아, 거기 써 있어? <laughs> 그, 그렇죠. 어, 그렇죠. 그래도 논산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 이름을 알아야죠. 그죠? 어, 논산을 시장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 이름이 백성현입니다. 아, 제가 아, 지난 십삼 년 세월을 우리 어머님들 아마 손 많이 잡고 어, 제가 저한테 또 어, 참 딱하다고 등을 두드려주면서 그렇게 많이 용기도 주셨죠. 어, 그래서 그 고마움을 잃지 않고 어, 제가 처음에 그 마음을 유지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, 논산이 많이 변하고 있어요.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시려면 건강을 잘 유지해야 된다. 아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우리 어머니 왜 이거 여기는 작품을 안 해놓으셨어? 아, 그거 제가 못 봤습니까? 어, 그걸 제가 좀 보고 왔어야 하는데 우리 어머님들의 생각을 어디에 두고 계신지 그걸 한번 쫙 읽어보면 되게 알거든요. 보니까 자식들한테 주로 많이 있고 이 자연에 대한 부분도 아주 아주 시적으로 이렇게 쓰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참 글솜씨가 참 대단하시다. 그것은 그만큼 인생을 사시면서 가지고 있는 것이 아주 그 깊이 가슴속에 받아들여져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인생이라는 게 나이, 나이 먹는다는 것이 허투루 먹는 게 아니에요. 다